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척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갤럭시 링입니다. 제가 이거 지금 2주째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위에서 두 번째 사이즈인 12호를 구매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일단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케이스 밑에 코일이 있어가지고 무선 충전이 가능해요. 그리고 링이 안에 들어있는 상태에서 뚜껑을 열었을 때 링의 배터리 양을 이렇게 라이트로 표시를 해주고요. 링을 빼고 나서 뚜껑을 열었을 때는 이 케이스의 배터리 잔량을 보여줍니다. 이게 숫자로 표현되지 않기 때문에 배터리 위젯을 활용하시면 이게 링처럼 생겼죠. 100% 있고 얘를 이렇게 넣어주면 그렇지, 링 케이스에서 85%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배터리는 그렇고요. 제 채널 오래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 금반지가 있었어요. 저는 갤럭시 링 발표했을 때 이 유광이 반딱반딱하니 멋있어가지고 무조건 금으로 사야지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같이 출시된 블랙이랑 실버는 무광이에요. 근데 저는 무광이 왠지 장난감 같고 멋있지가 않아가지고 금색을 당연히 주문을 했는데, 다른 유튜버 분들은 금색은 무조건 제낀다, 금색 별로다, 우와 우액 막 이랬는데 저는 금색이 좋더라고요. 피부가 까매서 그런가 금색이 이쁩니다. 자주 안 쓰는 왼손에 검지손가락에 맞게 12호를 주문해서 쓰고 있고, 운 좋게 12호, 13호가 배터리 타임이 제일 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금반지를 왜 보여드리냐면 색깔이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실제 금은 완전 노랑노랑한 금인데 얘는 샴페인 골드 같은 느낌? 이런 컬러 차이가 좀 있습니다. 금색이라고 해서 완전 금금하진 않아요. 반딱반딱한 뭔가 예쁜 액세서리 같은 느낌? 자, 그래서 이 갤럭시 링이 주요 기능이 뭐냐? 메인 기능은 심박수 측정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링에 이렇게 표식이 있죠. 이렇게 홈이 양각으로 하나 있는데 요게 센서부 위치예요. 센서가 요게 아래 부분에 하나 둘 셋 이렇게 있는데 이게 손바닥 쪽으로 가야지 혈류를 잘 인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게 손바닥 쪽으로 가서 이 민무늬가 바깥에서 봤을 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착용을 하시면 되고, 심박수 측정을 하니까 수면 트래킹도 되고, 그러다 보니 에너지 점수라는 개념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웨어러블 앱에 들어가서 보면 링 해가지고 100% 떠있죠. 자, 이 화면에서 뭘 볼 수 있냐? 에너지 점수, 수면, 심박수가 있어요. 에너지 점수는 하루하루 그날을 시작했을 때의 에너지 점수예요. 저는 이게 가민의 바디 배터리처럼 실시간으로 활동할 땐 이렇게 줄었다가 잠자거나 그러면 이렇게 좀 회복이 됐다가 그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주는 줄 알았는데 이거는 날짜별로 점수를 그냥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가지고 그렇게 막 뭔가 분석적인 데이터가 나올 것 같진 않고요. 여기 보시면 수면 중 심박수, 심박 변이도, 피부 온도, 호흡수 요 정도 트래킹이 됐다고 보여주고, 수면에 들어가서 보시면 수면은 꽤 정확해요. 옛날 데이터들 좀 볼게요. 여기 보시면 7시간 21분 잤대요. 근데 밤에 잔 거랑 새벽에 잔 거 이렇게 두 개가 뜨죠. 이 말이 뭐냐면 낮잠을 자도 그냥 링만 이렇게 끼고 누워 있으면 자동으로 인식을 해요. 그래서 낮잠까지 잘 트래킹을 해주고요. 그리고 심박수는 그날 그날 레인지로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 외에 제스처, 사진 또는 동영상 촬영, 이거 은근 유용해요. 왜냐면 제 핸드폰이 폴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S펜이 있긴 한데 이 S펜이 블루투스로 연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S 시리즈 울트라처럼 이렇게 멀리서 이걸 눌러서 촬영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고 얘로 이렇게 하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더블 탭 제스처가 링에 들어가 있어서 이게 좀 편하더라고요. 안 까먹고 써먹을 때 좀 유용했습니다. 자, 그러면 링이 기능이 이 정도가 있는데 이게 다 워치로 구현이 됐던 게 아니냐? 맞습니다. 워치가 오히려 더 디테일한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하지만 워치를 차고 주무시는 분을 제가 주변에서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워치를 차고 자는데 이게 워치를 차고 자면 불편하다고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배터리가 길어야 이틀 가니까 얘는 잘 때는 충전을 해두고 수면 트래킹은 하고 싶은데 차기는 귀찮고 배터리도 걱정되고 해서 이 링이 좀 수요가 있는 것 같고, 링을 쓰면서 불편했던 점도 은근 있어요. 저는 원래 반지를 끼던 사람이라 반지를 낌으로써의 그 불편함은 없는데 이게 집게손가락에 착용을 해야 데이터 수집이 잘 된다고 해서 지금 착용하고 있지만 물건을 집을 때 이게 자꾸 닿아요. 예를 들어 이런 선풍기를 집는다. 그럼 벌써부터 딱딱 소리 나죠. 뭔가 이렇게 잡거나 이럴 때 딱딱 걸리고요. 하다못해 버스, 지하철 손잡이 잡을 때도 이런 식으로 걸리고, 그래서 아, 이게 분명히 코팅이 된 거일 텐데 벗겨지진 않을까 라고 걱정을 했지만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그렇게 심하진 않죠. 살짝 살짝 흠집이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뭐 나쁠 정도는 아니고요. 아, 그리고 이거 유튜버 슈퍼로더님도 언박싱 하다가 발견을 하셨었고, 저도 이렇게 보면 센서부가 투명한 것까지는 이해를 하지만 여기랑 여기 부분이 좀 투명하게 보이는 거 보이시죠? 여기나 여기, 그쵸? 뒤집어서 봐도 똑같이 보이죠? 여기, 오, 여기 완전 투명하게 보이고, 이게 완전 코팅 불량이 아닌가. 이게 안쪽이 센서가 이렇게 들어있고 안쪽엔 검은색인데 이게 안쪽에 이렇게 보이는 게 정상인가, 깨진 거 아닌가, 코팅 불량이 아닌가 해가지고 제가 서비스 센터에 다녀왔습니다. 그랬더니 요게 이제 갤럭시 링이 안에 센서도 있고 배터리도 있고 해서 고투명 몰딩 재료를 썼기 때문에 깨져 보이는 것 같으나 이 점은 정상입니다 라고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이게 기능상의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딱 보기에 이거는 외관상 이슈가 아닐까, 코스메틱 이슈가 아닐까 해서 문의를 했었는데 걱정하지 말고 그냥 쓰라고 하더라고요. 다른 분도 다 이럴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요게 좀 이상하거나 궁금하셨던 분들이 있으면 제 영상 보시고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방전할 때 딱 일주일 정도 쓰고 방전이 됐는데 마지막에 이게 9%에서 8%까지 가더니 8%에서 오래 버티더니 방전이 되더라고요, 자던 사이에. 그리고 방전된 상태에서 이 케이스에다 넣고 충전을 할 때는 한 1시간 반 정도면 완충이 되더라고요, 링이. 근데 완충하고 나서의 케이스 배터리를 보니까 링이 완충이 됐을 때는 44%가 남았었습니다. 이 정도 참고해 주시고, 네, 이 정도가 제가 갤럭시 링을 사용하면서 관찰한 점들이고요. 디자인 자체가 예뻐서 저는 계속 차고 다닐 것 같아요. 실제 금반지는 좀 너무 누리끼리하고 좀 올드한 느낌이기도 한데 갤럭시 링은 예쁘지 않나요? 이 광택이 쉽게 가지도 않고, 저는 이거 진짜 잘 때도 차고 세수할 때도 하고, 맞아, 한 가지 더 불편한 거는 이렇게 우리가 눈을 비빌 때 이 부분으로 눈 비비는데 여기가 딱 눈이랑 닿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로 비비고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갤럭시 링 구매 고민 중이시거나 아니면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참고로 이 갤럭시 링을 여기 보관함 안에 넣으면 이 부분에 갤럭시 링 색깔이 이렇게 뜹니다. 이거는 블랙 실버도 똑같이 이렇게 뜨고요. 이건 어떻게 이렇게 했나, 진짜 보석함처럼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사설이 길었는데 오늘 리뷰 여기까지 하고요. 리뷰하는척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